십칠 코스 출발합니다. 여기는 목포 어, 삼호대교 건너가는 입구, 그 목포지방해양수산청 앞 사거리입니다. 삼호대교 고가다리를 지나 영암으로 넘어가는 영산강이 앞에 보이고, 이쪽은 자전거로 종주하는 자전거 길입니다. 어, 삼호대교 이쪽으로도 계속 아파트들이 엄청 많이 보입니다. 이게 해당화 꽃인지 모르겠네요. 아, 꽃 향기 냄새가 아주 은은하게 풍깁니다. 아, 냄새가 좋네요. 어, 영암군 삼호읍, 영암군으로 넘어왔습니다. 영암군 삼호읍. 요 방조제를 막아서 여기는 이제 바다가 아니라 영, 호수가 되어 있습니다. 영산호라고. 카약인가 카누를 타는 사람들도 보이고, 영산강 방조제하고 또 멋있게 보입니다. 영산강 하구둑에서 바라본 영산강 상류 쪽 강, 강폭, 강줄기 모습입니다. 여기도 영암 도로 따라 계속 걷습니다. 대불산업단지 앞에 도로, 배를 만드는 공장, 배 모양이 보입니다. 어, 계속 큰 도로를 직진합니다. 현재 한 육 킬로미터 걸었어요. 대불공단 계속 걷고 있습니다. 대불항.
아, 저 멀리 유달산이 보이네요. 유달산. 한국 석재. 삼학도가 보이고, 아, 사거리 해남 신해항 곧장 가면 에프원 경주장 제삼 함대사령부 이정표가 있습니다. 함대사령부가 요 앞에 있, 있습니다. 삼정식당 등 식당, 편의점, 요 군부대 앞에 좀 집들이 많이 들어서 있고 번화합니다. 아, 아이스 라떼 한 잔 시켜 먹고 물 두 병 보충하고 출발합니다. 전망대를 설치해 놨고 들판이 바라 보입니다. 여기에 저 유달산은 저 멀리 보이고 서해랑길 십칠 코스 한 십일 킬로미터 좀 넘는 것 같아요. 저 앞에 날머리고 이정표가 보입니다. 쭉 가면 해남, 진도 해남 도착했습니다. 삼호우. 어, 여기 현대 삼호중공업이 여기 대단지로 들어서 있네요. 어, 공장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들어서 있습니다. 서해랑길, 어, 여기 영암 십칠 코스, 아, 십칠 코스는 없습니다. 여기 십육 코스로 들어가 있네요. 완주했습니다. 십칠 코스는, 어, 아직 저기 개통이 안 돼 있고 십육 코스로 바로 건너뜁니다. 두루누비에서는 십칠 점 육 킬로미터로 돼 있는데 여기, 에, 서해랑길 간판에는 십삼 점 육 킬로미터로 돼 있네요. 당포 버스 정류장. 어느 게 맞는지 모르겠네. 중공업 정문 앞을 지나서 계속 갑니다. 십오 편 강진 등 이정표가 보입니다. 아, 영암호를 이제 건너가는데 여기서 민생고를 해결하고 가겠습니다. 오늘 두 코스로 완주해야 되는데 좀 힘들지만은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영암 삼호중공업에서 이거 배, 큰 배, 대형 배, 삼호중공업 대형 선박 제조하는, 어, 회사입니다. 아, 대단하네요.
여기 해남군으로 넘어가네요. 해남군 산이면이 나옵니다. 아, 야, 굉장히 그 좀 아름답고 영암군하고 해남군 경계선입니다. 다리 저쪽으로 에프원 그랑프리 뭐 경, 경기장인가? 그렇게 지금 간판이 보이고, 여긴 삼호중공업 선박데크장 해남군 산이면으로 들어갑니다. 아, 다리가 아주 특이하네요. 바로 가면 진도 화원. 해변 모습이 거칠지만 아름답습니다. 주유소 옆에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이 있어가지고 다시 또 카페라떼 한 잔 더 하고 출발합니다. 그래도 편의점이 있네요. 이게 보리인가 밀인가 헷갈리네요. 바람에 하늘하늘. 아, 정자도 있고 마을 정자, 깡촌 마을입니다. 여기도 보건진료소. 언덕을 넘어갑니다. 바람이 많이 부네요. 아휴, 해랑길. 아, 이거 뭐야, 십 점 일 킬로미터 남아있네요. 해남 십오 코스. 이게 보리인가? 보리 이삭. 바람에 하늘하늘. 이게 뭐 장다리 꽃인가? 하여튼 뭐 유채꽃은 아니고 내가 아는 건 장다리 꽃이라고 들었는데, 좌측으로 가면 진도 화원 관광레저로 사십구 번 도로, 또 방조제가 나옵니다.
곧장 가면 화원. 아이고, 정자가 나오네요. 좀 허름하지만 다시 또 쉬겠습니다. 뭐 민박도 한다 그러는데 <laughs> 잘 지어놨네요. 저상마을입니다. 좌측으로 가면 매월리, 월호리 칠십칠 번 도로, 우측은 구림리, 마산리, 영호상거리. 이십오 킬로미터 통과. 해남군 이정표 또 나옵니다. 해남군 서해랑길은 좀 특이하게 이정표 만들어놨네요. 십오 코스 시점까지 아, 사 점 칠 킬로미터. <laughs> 아이고, 힘내야 되겠어요. 아이고, 이제 한 사 킬로미터 남았나? 오늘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이십육 킬로미터 정도 왔어. 여기 정자가 있고, 이건 마을회관 비슷한데 그냥 마천 마을 경로당 옆에 있는데 숭의관하고 같이 붙어 있네요. 골목을 요리조리 길 찾아가지고 통과합니다. 잘못하면 알바하기 딱 쉬운 골목들입니다. 길 조심히, 속도주의 구간. 아이고, 이제 언덕 해가 뉘엿뉘엿 지목나무가 언덕 위에 저, 아, 고개마을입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화이팅! 이정표가 보이네요. 마을에서 당포 쪽으로 갑니다. 오늘 날머리는 당포 쪽으로 돼 있고, 월하마을 다락골 옆길로 새네요. 얼마 안 남았는데. 월하마을, 월하마을 자그마한 동네 이름이 예쁩니다. 종점 시점까지 영 점 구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도 안 남았네요. 월하리를 지나갑니다. 마을회관 지나서 집들이 제법 있네요. 지금 이제 땅거미가 질라고 어두어두어졌습니다. 아이고, 날머리 거의 다 왔습니다. 배터리도 간당간당해서 보조 배터리를 켰는데, 일단 하여튼 약 삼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약 열 시간 산행. 아, 강행군이지만은 완주해서 보람 있습니다.
맹꽁인지 개구리인지 요란하게 울어댑니다.
현재 삼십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아홉 시간 오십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저 앞에가 날머리입니다.
또 삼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삼십 킬로미터 공식 인증. 저기 이정표가 있고 서해, 서해랑길 간판이 보입니다. 십사 코스 십팔 점 이 킬로미터네. 이거 야, 내일도 뭐 죽었다고 복잡하네. 아, 하여튼 끝냈습니다. 아이고, 수고했어요.